그러면은 지금 이제 열 개 교회 평생 그러면 십 년 뭐 걸릴 것 같지만 뭐 십 년 더 걸릴 수도 있고, 그러면 지금 첫 시도로 어 어느 지역에 어 그 빵 기계를 사주고 기술을 전수를 해줬는지.
네.
예.
어, 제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그 레바논 선교를 십일월 중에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는데, 예, 그 단기 선교 그 레바논 선교사님을 만났는데, 예, 거기에는 그 시리아 난민들, 쿠르드족들이 예, 예, 한 백오십만 명에서 이백만 명이 와 있다고 그래요.
아, 그래요? 예. 십일월 달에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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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아, 난민들. 아, 쿠르드죠. 예. 예.
그래서 그 난민들에게 필요한 것은 아무래도 어, 먹을 것이 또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일 먼저 그쪽에다가 이렇게 빵 기계를 하나 어, 어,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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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